자, 휴지 다 했나?
기다리고 있었어요.
2배, 3배, 4배. 반비례니까. 반비례 쓰면 되지.
네.
4번의 답은 하나, 둘, 셋.
3번.
No, no, no. 거리는 속시 이거잖아. 아니, 거리는 3x인데? 이거 아닌데? Y는 2 나누기 x 이건데. 에?
네. 네.
36이니까 15가 되지. 다음 225쪽 x쪽씩 읽었다. X분의 225잖아. 9일 만에 읽으려면 25쪽이 되겠지. 이건 이게 되겠지.
네.
This and this. 1, 2, 3. That's right. 맞나? No. 원점 지나? No. No. 증가하면 감사하다. Yes. 응?
네.
80, 12, 3개 풀어.